자, 일 차식과 이 차식으로 이루어진 연립방정식인데 얘는 매우 쉽, 쉽습니다. 몇 차식을? 일 차식을 y는 또는 x는 정리한 다음에 요 이 차식에 대입해 줍니다. 자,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삼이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의 해가 알파랑 베타였다. 자, x는 또는 y는의 식으로 정리. Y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, y에 대한 식으로 정리한 다음에 요 y를 요 y 자리에 대입하자. 그럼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제곱은 오가 되겠죠. 그럼 x제곱 더하기 x제곱 전개해주면 되는 거야. 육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. 즉, 요 이 차식을 풀어주는 거지 이제. 이 엑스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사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양변 이로 나눠주고요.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하죠? 그럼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이가 됩니다. 이때 x값이 두 개죠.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이인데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요 x를 어디 자리에? 요 x 자리에 대입하는 거지. y 값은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또는 y 값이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자, 얘가 알파 베타 알파 베타인데 문제에서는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지? 사와 일 또는 일과 사니까 정답은 사가 되겠죠.